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닮아가기를 바라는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보혜사이신 성령님, 성령님께서 저희 안에 늘 머물러 계시듯 저희 또한 말씀 가운데 머무는 은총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 말씀 속에서 저희들 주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가 자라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 안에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이웃과 모든 이들 안에 머물러 계심을 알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 잠언 3장 29절입니다. 안심하고 네 곁에 사는 이웃을 해칠 일을 꾀하지 말라. 이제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씁니다. 우리는 온 마음으로 여러분을 기뻐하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나누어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바울이 씁니다. 우리는 온 마음으로 여러분을 기뻐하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나누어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안심하고 내 곁에 사는 이웃을 해칠 일을 꾀하지 말라.
이제 내 마음에 부딪혀오는 말씀이나 표현이 있었다면, 또는 말씀이 비추어주는 나의 모습이나 이미지가 있다면 그 말씀과 마음 가운데 잠시 머물며 묵상하겠습니다. 초대교회 수도사였던 니사의 그레고리우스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과정을 세 단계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노예처럼 두려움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단계. 두 번째는 일꾼처럼 보상과 인정에 대한 욕구로 하나님을 섬기는 단계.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 이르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게 된다고 말합니다. 대신 그런 사랑의 변화를 위해서는 비교적 긴 시간의 인내와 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도 그와 같은 훈련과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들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구약의 말씀은 이웃을 미워하지 않고 해치지 않는 소극적 사랑을 말하고 있고, 신약의 말씀은 거기서 더 나아가 마음으로 그들을 기뻐하고 목숨, 즉 가장 소중한 것까지 나누어 줄 수 있는 적극적인 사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극복해야 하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곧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적이라는 의미를 우리의 일상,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멀어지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존재나 그들의 문제를 불편해하면서 그러한 일과 사람들이 나의 영적인 활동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치우친 이해는 우리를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자체로부터 고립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세상과 동떨어진 것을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우리의 이웃들에게 교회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를 갖게 합니다. 기독교 신앙을 마치 세상을 부정하거나 거부하는 종교로, 인간의 고통과 이웃의 필요에 둔감한 존재들이라고 생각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 가운데 내려오셔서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십자가에서 자신의 사랑을 완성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주님을 따르는 우리 역시 추상적인 사랑에서 실제적인 사랑으로, 남을 해하지 않는 수준의 사랑에서 나의 소중한 것을 내어주는 수준의 사랑으로, 안전한 사랑에서 위험을 무릅쓰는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을 넓혀가야 하겠습니다. 청파감리교회 김기성 목사님은 당신의 친구는 안녕한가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상황이 위급할 때면 우리는 누군가를 희생시킴으로써 나의 안위를 보장받고 싶어 한다. 이는 인지상정이다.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된다. 두렵고 떨리지만 한 사람을 희생시키지 않기 위해 위험을 무릅쓸 때 우리는 비로소 신뢰 사회를 만들 수 있다.
남을 살리기 위해 자기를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이런 용기이다. 추상적인 사랑 담론에서 벗어나 우리 곁에 다가온 사람 하나에게 성심을 다할 때 문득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있음을 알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만나는 이웃들, 나의 곁에 있는 이웃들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들에게 남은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소중하고 좋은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생각은 크지만 행동은 미약하고 말은 화려하지만 희생은 빈약한 저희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가족과 이웃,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비웃고 무시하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들 멀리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쉽지만 곁에 있는 한 사람 사랑하는 것이 더욱 어렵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바라기는 주님의 성육신을 기억하고 닮아가게 하셔서 이웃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조금 더 넓어지고 구체적으로 표현될 수 있도록, 또한 이웃들에게 베푼 사랑을 실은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것을 배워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